할렐루야, 백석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뜻하지 않은 코로나십구가 십일 개월째 계속되어서 우리의 삶과 신앙 모든 부분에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험난했던 이천이십 년이었지만 그래도 잘 견디셨고 잘 해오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므로 오늘 우리가 이 예배 자리에 있습니다. 지금 시대에 하나님의 관심은 코로나십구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코로나 시대에도 믿음으로 이겨내려고 하는 성도님들에게 있습니다. 지금까지 잘 해오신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변치 않는 믿음으로 힘내시고 말씀과 기도의 줄로 연결되어서 서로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멀리서나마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새해맞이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백석대학교회 성도님들에게 영상으로 새해 인사드립니다. 저는 말씀샘교회 박종필 목사입니다. 우리 말씀샘교회는 백석대학교회와 성도님들의 기도, 격려 덕분에 평안 중에 부흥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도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하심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과 원천의 복으로 가득한 우리 백석대학교회, 그리고 백석대학교회 성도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 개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백석대학교의 교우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힘차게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난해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들로 모두가 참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셨죠. 그 안에서도 변함없이 신실하게 주님을 붙잡으며 믿음으로 동행하여 주신 모든 교우 여러분, 정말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새로운 이천이십일 년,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과 모든 교우 여러분 한 분 한 분, 또 섬기는 가정과 삶의 모든 터전 가운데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 임하고 원하고 바라시는 모든 소원들이 주님의 거룩한 뜻 가운데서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로 응원합니다. 저희 길 위의 교회는 지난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리고 교우 여러분들의 간절한 기도를 통하여서 교회 개척과 예배당 건축 사역을 은혜롭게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새해 따뜻한 봄날 설립 예배를 드리고자 기도로 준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따뜻한 햇살이 아름답게 내리쬐는 봄날, 이곳 길 위의 교회 예배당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많은 교우 여러분들이 함께 자리하셔서 기쁨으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멀지 않은 가까운 이곳에서 길 위의 교회가 여러분들을 위해 함께 기도로 응원하고 신앙의 길을 당당하고 힘차게 걸어가는 길 동무가 되겠습니다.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